그거 아시나요? 원래 녹화가 돌아가고 있었다는 사실.
그거 아세요?
아니요.
몰라도 돼.
아니 양찌야.
<laughs> 네?
<coughs> 너 길냥하고 라장한테 뭐 화난 거 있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요즘 자꾸 양찌가 톡식해.
아니 나한테 따뜻해.
아닙니다.
아 그래?
어.
아니 이게 플랫폼을 바꾸면서 성격이 좀
아니 코아야.
아?
저거 봐, 라장 울잖아 지금.
이상해졌어요. <laughs> 미안해.
양치 개무섭다니까.
미안해.
아까 전에는 게임할 때 이 언니가 왜 저래라고 했다니까.
왜? 아 진짜?
나 진짜 너무
오.
아, 너 못 들었는데?
무서웠어. 어! 양찌가 요즘에 뭔가 기분이 안 좋은가 봐.
양찌야 혹시 뭔 일 있었니 최근에?
아니요.
왜 그래?
자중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뭐야?
아, 성격이 바뀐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그니까 내가 껴서 그런가?
그러니까.
잠깐만 내가 사라져 볼게 그러면.
코아야, 가지 마.
있냐?
아, 양찌야.
어?
어? 아, 기분 나쁘고 그런 거.
뭐?
아, 아니야.
없어!
미안해.
다음!
어?
다음 누구야?
양.
다음 나!
어.
접니다. 아닌가?
뭐야, 뭐야, 너!
<laughs> 과연 <laughs> 양찌는 잘 모르는 사람한테도 할 수 있을 것인가?
뭐야? 자기소개나 해라.
<laughs> 고장 났는데?
자기소개 시키는 거 뭔데?
뭐야, 왜 안 해? 다음!
<laughs>
<laughs>
다음 뭐야, 길냥!
양찌야, 우리 같은 양이잖아. 왜 이렇게 삐뚤어져 버린 거야?
아니야, 난 지금 기분 나빠. 40데시벨 이상 올리지 마!
아, 그래, 나
아무도. 다음!
조용히 할게, 미안해.
소곤소곤 얘기할게.
다음은 누구냐?
양띠님, 저놈입니다. 저놈이 조용히 하고 있습니다. 라장놈입니다.
라장놈, 라장놈. 자기소개하거라.
<laughs>
오, 빨리 자기소개해라.
이거 라장인데요?
아, 말이 짧다.
어떡할 건데, 어쩔 니 해봐, 니 자기소개 해봐.
<laughs> 말이 짧네. 니?
그거 뭔데? 니가 뭔데?
양진 님이라고 하지, 니?
<laughs> 그럼. <laughs>
다시 한번 자기소개를 하거라.
아니요, 아니요, 배고픈 라장인데요.
<laughs>
좀 이 발랐어?
뭐야?
<laughs>
코아님, 뭐 하고 계세요?
와, 제발 저라고!
<laughs> 코아님 음소거인가 보네.
우리한테는 이라고!
바쁘신가 보다.
야, 진짜 차별하는 거 진짜 별로다.
어쩔 티비요.
<laughs>
<laughs>
어째 반사예요? 어째 반사예요?
어쩔 TV요.
양찌가 삐뚤어졌어.
또 양찌는 이제 실제로 딱 이렇게 보잖아? 그냥 약간 치와와과야.
치와와? 뭔 말이야?
약간 이렇게 내 쌍에서 아! 아! 아!
<laughs>
이러다가 딱 가까이 가잖아? 그러면은
<laughs> 내가 언제?
아, 약간 그거네. 어, 야, 말리지 마, 말리지 마, 이거네.
이런 거야?
아, 그치, 그치. 약간 주인이 이렇게 안고 있잖아.
오호!
주인이 안고 있으면 아! 물어버린다! 물어버린다! 이러고 있다가 딱 실제로 만나면 에? 저요?
<laughs>
네.
<laughs>
아, 뭐야, 귀엽네.
누가 그런 소리를 나의 허락 없이.
Hi hi.
안녕하세요.
뭐야?
저 얌전해지는 거 봐, 저거.
와, 진짜.
뭔데? 나 진짜 화장실 갔다 옴.
무슨 일이 있었나? 아, 언니 오빠들하고 얘기하고 있었어요.
무슨 일이 있었어?
그래, 뭐 별 차이 있었니 얘들아?
양찌가 류미님한테 너 뭔데 이랬어.
맞아!
아 진짜?
자기소개하라고 시켰어!
으아, 으아, 울어야겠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없는 말 지어내지 마.
어? 나 잠깐만 진짜 나 진짜 뭐
진짜 그랬던 것 같은데. 너 뭔데? 이랬던 것 같은데.
<laughs>
진짜 뭔 일?
<laughs>
양찌가 류미님한테 너 자기소개나 좀 해봐라 이랬어.
어. <laughs>
아니야. 내가 언제 내가 그럴 사람으로 보여?
아 로빈님 그러면 그 어떻게 보면 다 초면이잖아요.
네.
혹시 첫 이미지가 다들 어떠셨나요?
그쵸.
양찌부터 해볼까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네?
양찌예요.
어? 그런 걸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그 양찌한테 별 생각 없다.
아. <laughs>
길냥님은요?
맞다. 양찌님 내 머리 밟은 사람.
<laughs> 녹화 너 머리 밟은 사람.
<laughs>
그렇지, 그렇지. 맞지, 맞지.
굉장히 건반진 사람 중 한 명이다.
<laughs>
지금 무례했다.
이런 표현이 될 수 있죠.
길냥씨는?
뭐 하셨나?
어?
<laughs> 아
<laughs>
아, 기억조차 나지 않는다.
존재감이 없다.
너무 평범하다.
근데
되게, 평범했어.
기억조차도 나지 않는다.
<laughs>
그냥 재미가 없었다는 거네.
공기가, 그렇지.
어? 어?
공기 같은 녀석.
어.
그게
약간 마을 주민 A 같은 녀석.
아, 살짝 한 단어로 표현하는 건 땜빵.
맞지?
어?
<laughs> 그
아,
나는 말하지 말아주세요.
라디유.
나는 루미님 정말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게임도 진짜 잘하시더라고요.
나 라디오님 영상, 그거 봤는데?
와,
명란젓?
그게 뭐야?
명란전?
그게 뭐야?
잠깐만. 명란이 맨날 들어있기는 해, 영상에.
<laughs>
왜?
아니, 내 영상 봐주신 분이구나.
아, 그럼요.
아, 고마워요.
에이, 팬파 판정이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라디오 팬심.
팬이네.
오케이, 라장.
<laughs> 라장님, 응.
<clears throat> 네,
똥덩어리.
<laughs>
잘 기억하고 계시네.
아, 예, 확실하시네.
아, 아예 그게 다야? <laughs> 똑똑하니?
아, 또 님들이 똥덩어리라며.
아, 그럼 혹시,
넌 나중에 따로 두고 보자.
<laughs>
안 돼.
어.
그럼 혹시 저는,
아, 코아님은 이제, 아, 그치, 복숭아지.
그냥 복숭아 뭐.
아,
<laughs>
맛있는 복숭아.
뭐야, 끝이야?
아, 복숭아 맛있죠?
<laughs>
딱복이세요? 물복이세요?
어, 저 살짝 물복파.
그치. 코아님이 좀 물복처럼 생기긴 했어.
그럼요. 맛있어 보이잖아요. 달달할 것 같이.
네.
아, 료미님의 발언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
뭔데?
<laughs>
<laughs>
아, 코아 TV 그저 그렇다.
<laughs> 오잉?
아,
설마요.
그거는, 그게 맞나요?
아니, 아니지.
<laughs>
전 그런 말 한 적 없어요.
<laughs>
봐봐, 봐봐. 한 놈 무례한 놈 하나, 공기 같은 놈 하나, 그냥 라디오 하나, 똥덩어리 하나, 복숭아
라디오 하나 뭐야?
똥덩어리.
하나.
아, 근데 잠깐만. 공기보다 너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laughs> 그냥 아니지, 캐릭터성이 있잖아, 캐릭터성이.
똥덩어리가 더 별로지.
그치.
나는 똥이다.
그럼 푸짐하기라도 하지.
그럼.
좋아.
캐릭터성 있지. 그냥 공기.
공기.
너네 공기가 얼마나 중요한지도 모르지. 공기 없으면 못 살아.
빈놈.
리얼 리얼.
빈놈 존재감 없음. 아 근데 잠깐만, 진짜 양찌가 녹화만 다시 돌려봐야겠는데? 아, 계속 틀어져 있긴
진짜라니까.
양띠 진짜 심했다니까.
하거든?
응.
어어. <laughs>
코아님, 안 돌려보셔도 괜찮아요.
네.
절대 돌려봐, 코아야.
<laughs>
절대로.
안 돌려보셔도 괜찮아요.
안 괜찮을 것 같은데 저거 뭐야?
아니에요. 저 그냥 언니 오빠들 이렇게 다 대화하고 있었는데 언니 오빠들.
양찌는 언니 오빠들 사랑 많이 받아서 좋겠다.
맞아요.
와.
다들 저를 좋아해 주셔가지고 기분이 좋아요.
<laughs>
녹화할 때마다. 예.
한 명이 곡소리를 내는데?
누구야? 누구지?
어어어어어어?
누구지?
뭐?
누가 그러지?
<laughs>
<laughs>
위로해줘야겠다. 누가 그러지?
양치 너무 좋아요.
<laughs>
그렇다고 하네요. 그렇다고 하네요.
아 맞네, 생각해보니 양찌랑 디유는 생방송을 하지만 플랫폼이 다르구나.
어, 그렇지.
맞아요.
나는 치지직 빠떼나.
양찌는?
나는 숲 베스트 BJ.
이야.
아, 예.
오.
길냥은?
저는 회사원인데요.
<laughs>
어.
공기다, 공기.
<laughs>
라장은?
아마 코아 TV 출신.
<laughs>
코아 TV 나오고 있지.
그냥 요리사. <laughs>
<laughs>
요리만 한다.
아 근데 라장 겐실이 저거 요리한 거 한 번도 먹어본 적은 없다?
아, 궁금하다.
그니까.
당연하지. 코아 집에 갈 때마다 배달 음식을 시켜 먹었으니.
<laughs>
한번 만들어주라.
일단 코아 집에 가기 전에 미리 코아한테 연락해. 코아야 오늘 뭐 먹어? <laughs> 아우 지금 갈게.
오늘 족발? <laughs>
<laughs> 항상 그랬지. 여러분들 빙판 조심하십시오.
한번.
왜요?
빙판에 거하게 넘어져서 양쪽 주먹을 합칠 만한 멍이 들었습니다 지금.
오.
아니 발가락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아 그러니까 발가락 낮자마자 바로 자빠져가지고.
그니까.
아 이거 그냥 일 나가기 싫어서 일부러 넘어진 거 아니야?
애뜸했네.
어? 그런 거 같은데?
맞네. 맞아요. 맞아요.
멍든 거 정도로 일 안 나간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laughs>
예?
<laughs>
자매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
난 몰라!
어? 좀 부러운데?
<laughs>
<laughs>
아 너무 나도 안 나가고 싶다.
세상 밖으로 안 나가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
나도 사람들이 춥다 춥다 하는데 안 나가서 추운지 모르겠어.
<laughs> 아니 정작 길냥도 회사원이잖아.
오케이.
근데 제 집에서 일함.
난 집에서 일하거든.
재택근무.
난 밖이 추운 줄 몰라.
자택근무원.
지금 집 밖으로 안 나간 지 일주일 됐어.
그럼 진짜 지금 한번 나와볼래?
얼어 죽을 것.
창문 잠깐만 열어봐. 아 창문 진짜
<laughs>
<laughs> 야 잠깐만 열어봐.
잠깐만 열어봐.
아, 싫어, 얼어 죽을 것 같단 말이야. 나 집에만 있어서 안 돼.
잠깐만, 나 졸려 근데.
대박!
어?
아쿠아님 졸리세요?
봐봐, 저렇게 따뜻한 친구입니다 여러분들.
아, 졸리시면은 얼른 자러 가셔야겠다. 어떻게 우리 코아님 건강 걱정된다, 진짜로.
네, 진짜 진짜 저 가식적인 거 봐, 저거.
제가 아침 보내드릴게요.
내가 졸리다고 했잖아? 자 그럼!
아, 뭔 소리야!
해봐 해봐 라장 해봐.
아 졸리다. 어.
라장 오라방 졸리세요?
얼른 침대로 가서 주무셔야겠는데 어떡하지?
와, 이럴 리가 없는데.
양찌야, 나도 졸려. 나도.
비우자. 졸리면 안 돼. 방송도 해야 되는데 얼른 컨디션 회복하자.
그럼 혹시 나도?
뭐지?
나 너무 졸려 냥찌.
그냥 졸려? 턱 내봐. 재워줄게.
<laughs> 야, 이 자식아!
<laughs> 길냥은 영원히 잘 것 같냐?
너 말고!
그래, 이틀 잘래, 3일 잘래.
<laughs>
근데 20% 확률로 일주일 잘 수도 있어.
<laughs>
나만.
훈훈하네.
그러면 오늘 녹화는 예 해야죠 이제?
가요? 녹화예요? 나 배고파.
밥 먹으러 가자.
어쩌라고.
가위바위보해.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겼다.
어?
<laughs> 졌다!
방 가위바위보까지도 안 하지 않았어?
<laughs>
졌다!
<laughs>
오늘 영화 이겼다.
아, 졌다! 아, 열받아.
들어와 얘들아, 링크 줄게.